그래서 이제 마지막이죠. 이제 제일 중요한 거죠. 별표 한번 치시고 이 수업에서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게 이런 겁니다. 타당성 개념만 좀 아시면 돼요. A1부터 A2를 전제로 보고 B를 결론으로 얘기를 하고 이거 도메인 아닙니다. 도메인 아니고 논증이에요. 어떤 논증이 타당하다라고 하는 거는 모든 모형이에요. 모든 모형. 어떤 하나의 모형에서 그게 참이고 거짓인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제시한 이 semantic에서 제시할 수 있는 모든 모형에서, 그러니까 도메인도 다를 수가 있겠죠. 모형마다 도메인도 다 다를 수가 있고 해석도 다 다를 수가 있는 거예요. 모든 모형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모형의 논의 영역은 뭐 대상을 두 개만 가질 수도 있고 어떤 모형의 논의 영역은 대상을 뭐 하나도 안 가질 수도 있고 뭐 수십억 개 무한대 뭐 대상들을 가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런 모형들을 모두 다 고려를 했을 때, 그런 걸 다 고려를 했을 때 이 문장 A가 이제 참인 그 모든 모형에서 B가 이제 참인 그런 경우에는 이 논증이 이제 타당하다라는 게 되는 거겠죠. 방금 그 모형의 도메인의 대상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경우를 고려하는 걸 제가 말씀드려가지고 질문이 올 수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런 모형에서는 이게 B가 이제 참이 안 되니까 뭐 부당한 그런 케이스도 나오지 않겠냐 했는데 그런 모형 같은 경우에는 전제도 이제 참으로 여기 만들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고려할 수 있는 모든 뭐 이과 논리에서 고려할 수 있는 모든 모형 그런 거를 다 고려를 했을 때 그 모형에서 이 전제들이 모두 다 참이라면 결론은 무조건 참이어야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거를 고려하는 거고 어떤 모형을 고려하든지 그 모형이 전제를 참이게 만든다면 결론이 참이 된다. 그런다고 한다면 이게 타당한 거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M이라는 표현을 이제 여기처럼 아예 안 쓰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여기 모든 모형을 삭제해 주시고 M을 이렇게 삭제를 하는 케이스가 있는데 이게 이제 동일한 겁니다. 축약해서 이렇게 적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적혀 있다는 거는 모형이 없다는 뜻으로 되기도 하는데 공허하게 이건 타당하게 된다, 뭐 그런 아이디어에서 이렇게 안 쓰는 것 같아요. D가 타당하다는 거를 모형 개념을 써서 규정하시오라고 하면 이렇게 적으시든가 아니면은 이 M을 아예 빼버리고 이런 식으로만 이제 적으면 되겠죠. 그리고 논리적으로 참이다라는 거는 마찬가지로 모든 모형에서 A가 이제 참이다. 어떤 모형을 제시하든지 그 문장이 참이다 라고 하면은 항진 문장이 되겠죠. 진리표 그랬을 때 A라는 문장이 있을 때 진리표가 뭐 A가 그러니까 항진 문장 중에 하나가 뭐 요거였잖아요. not A인데 A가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TF인 거고 이게 case 1, case 2가 되는 거죠. 이 case 1, case 2가 다 모델이고 모델 1, 모델 2가 지금 되는 거고요. 그런 식으로 좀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모델에서 모델 1은 이제 참으로 만드는데 그 경우에 이 문장은 이제 참이 되는 거고 모델 2에서는 A라는 문장을 이제 거짓으로 만드는데 그렇게 되더라도 이 문장이 또 참이 되더라 라고 하는 경우에 논리적 참이 되는 거죠. 그래서 모델 1, 2 이거를 다 포함하는 거죠. 모든 모형 M에서 A or not A는 이제 항진 문장 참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 됩니다. 뭐 이거를 좀 어렵게 이렇게 적었지 실제로 그 진리표 그리는 거하고 동일합니다. 그런 아이디어라는 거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동치이다. 마찬가지겠죠. 동치라는 거는 모든 모형 M에 대해서 그 임의의 모형에서 A로부터 이제 B가 나오고 어떤 모형을 생각하든지 그 모형에서 A가 이제 참일 때 B가 참이고 어떤 모형을 생각하든지 B가 이제 참일 때, 전제가 참일 때 A가 이제 참이다. 이 두 가지 케이스가 이제 다 성립을 한다면은 A와 B는 논리적으로 동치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M 모형 이거 빼고 A면 B이고 B면 A다. 뭐 이런 식으로 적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적는 게 됩니다. 그러면 이 1번부터 참이게 되는 모형을 하나 제시하는 걸로 해보면은 여러분들이 답을 적는 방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좀 적었는데 이거는 이제 모든 대상이 AX라는 술어를 만족하거나 모든 대상이 BY라는 술어를 만족해야 되고 둘 중에 하나만 참이라도 참이지만 어차피 뭐 문장을 참이게 만드는 모형을 제시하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전 쉬운 쪽으로 가서 이거를 도메인 자체를 이제 사람 집합 뭐 이런 식으로 적으셔도 됩니다. 사람들의 집합으로 하고 둘 중 하나가 되는 케이스가 좀 생각이 잘 안 나서 이 모형 이거를 모형 M의 도메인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모형 M에서 이렇게 하나 적으시면 되고 M에서 A라고 하는 술어는 콩팥 동물인가요? 콩팥이 있는 동물 집합 으로 보고 B는 심장동물 집합, 그러니까 콩팥 동물인 사람 집합이 돼야 되겠네요. 콩팥 동물인 사람 집합. 예, 도메인 안에 있는 거니까 해석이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사람이 그 포유류 중에는 콩팥 동물, 뭐 심장 동물 이런 게 있는데 사람 같은 경우에는 콩팥 동물이기도 하면서 심장 동물이기도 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둘 다에 해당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하면은 그러니까 AX라는 술어가 X는 콩팥 동물이다, BX는 X는 심장 동물이다, 뭐 그렇게 되는 상황이 될 텐데 AX는 X가 있고 X는 콩팥 동물이다 이면서 뭐 X는 뭐 D에 이제 원소라든가 뭐 그런 식으로 좀 적어도 되겠죠. X이고 X는 심장동물이고 그리고 X는 뭐 D의 원소이다. 여기는 이제 사람들의 집합이 될 테고, 그러니까 도메인의 사람들 중에서 이제 콩팥 동물인 대상들, 그리고 도메인의 사람들의 집합 중 이제 심장동물인 대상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떤 그 사람들의 집합으로 보고 누구든지 간에 그 사람은 이제 콩팥 동물이고 사람은 이제 심장동물이다. 뭐 이러니까 뭐 and로 해도 그럼 참이 되긴 할 텐데 어쨌든 or 문장을 이제 참이게 만드는 집합이 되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하나를 좀 생각을 하실 수가 있고, 이게 1번이 이제 참이 되는 모형보다 1번과 2번을 좀 구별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좀 이런 예시를 제가 가져온 거거든요. 2번 문장을 한번 보실 때 2번은 이걸 한번 보죠. 자연수 집합으로 하고요. 자연수 집합으로 하고 A를 홀수가 있는 거, 그리고 B를 이제 짝수가 있는 걸로 이렇게 보면은 2번이 이제 참이 되겠죠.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그 자연수가 이제 홀수이거나 짝수이다 라는 문장. 그래서 이 모형에서 이게 참이 되겠죠.
참이 되는 모형 제시하라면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이 모형에서 요거를 바라보시면 어떻게 되죠? 모든 자연수는 홀수이거나 모든 자연수는 짝수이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 모형에서는 이게 거짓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2번에서 1번을 도출하는 문장이 된다면 이게 전제고 결론이면은 거짓인 케이스가 되겠죠. 그래서 이걸로부터 이게 나오는 거는 타당하지 않은 논증이 된다. 그런 관계를 한번 좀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제시한 모형에서는 이게 참이면 또 이게 참이긴 하네요. 뭐 여러 가지 상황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한번 볼까요? 똑같은 모형으로 이렇게 한번 보면 그 자연수들 중에서 홀수인 자연수가 존재하고 짝수인 자연수가 존재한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문장은 참이 되겠죠, 이 경우에. 근데 이렇게 나가면은 홀수이면서 짝수인 수가 존재한다가 되니까 이 모형에서는 이거는 거짓이 되겠죠. 이 모형에서는 그런 경우에 참이게 만드는 모형을 제시를 해야 되는 거니까 아까 그걸로 넘어가시면은 뭐 문제는 풀 수 있겠죠. 사람 집합으로 보고 콩팥 동물인 사람들의 집합, 그리고 심장 동물인 사람들의 집합을 이렇게 해석으로 제시를 하게 되면은 콩팥 동물이면서 심장 동물인 사람인 대상이 존재한다가 되는 거니까 여기선 또 이제 참이 될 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제시를 할 수 있습니다.